우리는 꿈꾸는 사람들, 미커의 꿈꾸는 사람들. 지금 생각하는 미디어도 맞고 커뮤니케이션까지. 언론부터 광고, 영상 전부를 자유롭게 다양하고 프로다운 시각으로 모든 미디어를 전문적으로 배우지. 창의적으로 말이야.
이십삼 년 역사를 자랑하는 학술제도 있어. 영화, 광고, 다큐, 예능, 뉴스 등 다채로운 장르를 선택해서 직접 제작하고 가장 멋진 시사회도 열어. 누구나 팀장이 될 수 있어.
나 혼자 꿈꾸는 미래가 우리가 꿈꾸는 미래가 될 수도 있잖아. 같은 꿈을 꾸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영상, 사진, 학술, 스포츠 이렇게 여러 가지 소학회 활동도 하지. 그런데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잖아. 그래서 교수님께 직접 여쭤봤어.
우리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는 사람과 사람 간의 커뮤니케이션 영역부터 저널리즘 영역, 또 기업 브랜드 제품에 대한 광고 홍보 영역, 영상이나 카드뉴스 같은 디지털 컨텐츠 기획 제작까지 아주 다양한 영역에 대해서 배우고 연습해 볼 그런 기회를 제공하는 학과입니다. 우리 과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학생들이 모여서 시너지 효과를 내면서 협업을 하고 여러 가지 도전과 시도를 해볼 수 있다는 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대로는 아쉬우니 학과생들 이야기도 들어볼까?
안녕하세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 이십일 학번 한아림.
십칠 학번이자 현재 부학생 회장으로 역임 중인 권승구.
일 호학번 최윤성.
이공학번 이영주입니다.
영화와 이데올로기의 연관성에 대해서 언급해 주신 게 제일 인상 깊게 남았는데요.
진정한 언론인의 자세.
방송 스피치라는 수업 말도 잘하게 곧잘하게 됐고,
광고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를 역사와 산업과 함께 배웠던 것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내비게이션이다? 나아갈 길을 알려주는 그런 느낌이어서
다리? 사람과 사람, 사람과 세상을 연결해주기 때문에
마인드맵 여러 분야로 뻗어나갈 수 있기 때문에 마인드맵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도 지금 배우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잘하진 않습니다.
무조건 잘 다루는 건 아니다.
결국 미커. 우리를 만들어가는 건
우리의 빛나는 열정이니까.
당연히 즐겨야지. 학생이, 학교가, 사회가 지속적으로 성장하도록.
언론을,
광고를,
영상을 꿈꾸는 사람들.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 가천대학교.